자, 이번에는 우리 무리군자도 계속 나오네요. 자, 우리 세조자가 나오면 새와 관련되겠죠? 자, 무리군자, 음, 닭개자, 닭의 무리 중에 일, 학이죠. 우리 쭉 학수고대 할 때 배웠죠? 학. 이게 닭, 여러 명의 닭이 있는 것 중에 유일한 닭, 학이다 이거죠. 그러니까 뭐겠어요? 많은 사람들 중에 뛰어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. 군계일학이다. 닭 안에 많은 닭 중에 유일하게 닭 하나 있는 거. 닭이 목이 기니까 얼마나, 아니, 학이 목이 기니까 뛰어나겠어요. 그죠? 보일 거 아니에요. 닭들은 조그만한데 여기 보니까 뛰어난 사람을 얘기한다는 거. 군계일학이다. 군계일학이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. 자, 능할 능자죠. 작은 것도 잘하고 큰 것도 잘한다. 모두 모두 다 잘한다. 능소능대한 사람이다. 이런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음, 부럽네요. 그 다음에 무불통. 자, 무슨든지 환하게 통해서 모르는 것이 없다. 통하지 않은 것이 없다. 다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사람 알, 안다. 라는 거죠. 무불통지다. 이런 거 잘 쓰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렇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죠. 자, 이거는 뭐예요? 불문다. 물어보지 않다. 하지만 어떠한 건지 옳은 건지 안다. 물어보지 않아도 물어보지 않아도 어떤 것이 옳은 건지 안다라는 거죠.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다는 거죠. 불문가지다. 네가 내가 안 물어봐도 알 수 있어 할 때 쓰는 거. 자, 한번 정리해 봅시다. 많은 무리 중에 뛰어난 사람을 뭐라고 했나요?
군계일학이다. 우리 새와 관련된 것들을 보면 새 숫자가 많이 나온다라는 거. 그리고 작은 일도 잘하고 큰 일도 잘한다. 모든 걸 다 잘한다. 음, 어떠한 일든. 그리고 내가 너무 다 알아서, 뻔히 알아서 모르는 게 없다. 음, 다 통한다. 음. 그죠? 물어보지 않아도 나는 다 할 수 있다. 뭐까지? 불문가지까지 됐습니다. 그죠? 군계일학, 능소능대, 불문통지, 불문가이, 가지.